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오늘 여러 가지 바쁜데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우리 언론 여러분, 또 관계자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축구 발전, 건강한 축구와 문화 발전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거듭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준비된 입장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FC 안양을 응원해 주시는 안양시민과 K리그를 사랑하는 축구팬 여러분, 그리고 이제 함께해 주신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 시민프로축구단 FC 안양 구단주 최대호입니다. K리그 발전을 열망하고 FC 안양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저는 오늘 <clears throat> FC 안양의 구단주로서 매우 무거운 책임감과 깊은 유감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FC 안양의 여러 경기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한 공정하지 못한 심판 판정에 대해 저희 구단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는 판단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심차를 넘어 경기의 흐름을 결정짓고 결과를 좌우할 수 있는 수준의 심각한 판정 오류들이 누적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FC안양이 지난 2013년 창단하여 12년간 K리그의 한 구성으로서 리그 발전과 화합, 그리고 팬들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지켜왔습니다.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시민 프로축구단으로서 승점 1점을 얻기에 피나는 훈련과 에너지를 쏟아내는 선수들의 희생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 FC 안양 구단으로서 지켜볼 수만은 없습니다. 최근 수차례 경기에서 발생한 문제 장면들을 실제 경기 영상과 함께 공개하고자 합니다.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한 문제 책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FC 안양만의 문제가 아닌 K리그 전체의 공정성과 신뢰도에 직결되는 사안이라 판단됩니다. 이에 건전한 한국 프로축구의 발전을 위해 대한축구협회와 한국프로축구연맹의 다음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 번째, 심판 판정의 공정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경기는 경기답게, 결과는 실력으로 말해야 합니다. 심판의 오심으로 승부가 바뀌거나 K리그의 신뢰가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같은 상황이라면 같은 판정이 내려져야 합니다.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는 일관된 심판 운영 체계는 리그 전체의 신뢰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공정성과 투명성으로 기회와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야말로 축구 발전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오심에 대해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공개해야 합니다. 현재 K리그 1 14라운드까지의 경기 결과를 분석해보면 총 86경기 중 한 골차 경기는 42경기 48.8%, 두 골차 이상 경기는 22경기 25.6%, 무승부 경기는 22경기 25.6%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86경기 중 64경기 74.4%가 한 골로 승부가 결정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치열한 경기에서 심판의 오심 판정은 심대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명백한 오심이 발생한 경우 해당 경기와 장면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와 오심 인정 발표가 필요합니다. 이는 리그가 팬과 구단의 신뢰를 회복하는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세 번째, 축구 발전을 위해 심판 비판 금지 조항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현행 K리그 경기 규정 제37조 인터뷰 실시 제6항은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는 경기의 판정이나 심판과 관련하여 일체 부정적인 언급이나 표현을 할 수 없으며 위반 시 다음의 각 호에 의한다. 1. 각 클럽 소속 선수 및 코칭 스태프, 임직원 등 모든 관계자에게 적용되며 위반할 시 상벌 규정 유형별 징계 기준 제2조 가항 혹은 나항을 적용하여 제재를 부과한다. 2. 공식 인터뷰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공개할 수 있는 어떠한 경로를 통한 언급이나 표현에도 적용된다. 해당 조항은 심판에 대한 건설적인 비판과 개선 요구조차 금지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공정하고 투명한 리그 운영과는 거리가 멀다고 판단합니다. 심판도 축구 생태계의 일부이며 그에 대한 논의와 피드백은 건강한 리그 운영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같은 규정을 제정 또는 개정해서라도 반드시 규정을 제정해야 될 배경을 감안하더라도 이런 독소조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개정과 보완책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결코 감정적인 대응도 순간의 분노도 아닙니다. 리그의 공정성과 신뢰회복을 위한 시작이며 모든 구단과 팬들이 함께 고민하고 개선해 나가야 할 공통의 과제입니다. 항상 FC 안양을 믿고 응원해 주시는 시민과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FC 안양 구단주 최대호. 고맙습니다. 정말 모든 경기가 한 골 싸움입니다. 거의 다. 75%가 한 골 경기다. 네 경기 중 세 경기가 한 골차 경기입니다. 정말 열심히 싸워본들 뭘 하겠습니까? 선수를 맥받는 것이고 또 우리 서포터들, 시민들, 팬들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구단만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프로축구의 발전, 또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의 축구 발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짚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요구하고요. 저는 개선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언급했습니다만 뭐 징계 주겠다, 또 상벌위원회 저는 100번 1000번 다 나가려고 합니다. 예. 그게 뭐가 두렵겠습니까? 그게 잘못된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고요. 또 잘못된 현실을 바로 잡을 저는 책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니어스의 조성용 기자입니다. 지금 뭐 판정에 대해서도 뭐 디테일하게 설명을 또 영상을 통해 해주셨고 또 그 이후에도 좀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사실 이 축구계의 근본적인 문제가 뭐 심판위원회 배정 문제라든가 뭐 좀 이를 갖고 뭐 권력을 남용하는 등 좀 보다 근본적인 문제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구단주께서는 좀 해주실 말씀이 좀 없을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객관적으로 보기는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지적하신 바 심판위원회에서 위원 심판의 배정이라고 그래야 되겠지요. 제가 알기로는 K리그 1은 한 번 출전 심판 보기는 200만 원 받나 봐요. 또 K리그 2는 아마 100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판정위원회에서 배정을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수입에 차질이 있겠지. 고정 수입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심판 볼 때만 수당을 받고 생활을 하나 봅니다. 그게. 그렇기 때문에 심판위원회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이 심판위원회에 대한 이 변화 혁신 없이는 대한민국 축구 발전 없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축구 심판들은 심판위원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심판위원회에 대한 위원장을 또 심판위원회 위원들에 대한 면면을 저는 공개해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미리 뭐 양면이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심판들에 대해서는 공개하는 생각합니다. 그게 그렇게 해서 충분한 자질을 갖춘 심판들이 능력과 소신과 책임껏 저는 심판에 봐서 객관적인 잣대를 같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떨 때는 파울을 불고 어떨 때는 봐주고 이러면 차별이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저는 파울이다 아니다, 페널티킥이다 아니다, 이걸 저는 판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심판위원회에 대한 문제도 분명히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미래가 힘이지만은 뭔가 변화와 개혁할 수 있는 방안이 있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안양이 되게 억울한 판정이 되게 많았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다른 구단들이 이렇게 똑같이 영상을 했을 때 안양한테도 판정적 이득을 얻은 경우도 있을 텐데 그럼 그 부분에서 이제 약간 반박이나 그런 거 됐을 때는 충분히 인정하시고 이제 하시는 입장이신 거죠?
그렇죠. 우리 없으니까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 저희도 우리 지금 현재 불합리한 판정에 대해서 우리가 불리한 상황만 대해서 이제 우리가 영상 편집했습니다만은 또 모르게 또 유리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그것까지는 제가 지금 다 편집 영상 못 봤어요. 타 구단에서 분명히 문제 이의 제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안양 FC 안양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구단에 함께 걸쳐 있는 공통의 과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준과 이 자질을 높일 뿐이 아니고 이 심판위원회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전문성을 담보해주는 이런 노력이 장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조금 아까 기업과 시민구단의 차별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그 어떤 내용 면에서 어떤 문제적으로 그걸 그렇게 보고 계신지 좀 설명 부탁드리고요.
예, 먼저 기업구단과 시민구단, 기업구단은 자본 논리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현재도 제가 전 구단을 전수하지 못했습니다만 일부 구단 얘기입니다. FC 안양 비롯해서 잘 나가는 구단의 선수 연봉 차이가 한 3배 납니다. 예. 그죠? 좋은 선수 다 몰빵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야말로 선수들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헌신하고 고군분투 희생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렇게 봤을 때 물론 현실은 그렇지만은 그래도 룰은 공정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룰까지도 만약에 그렇게 차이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업구단들 영상을 다 못 봤어요. 근데 일부 시민구단들 얘기를 제가 대변하게 되면요, 불만이 있습니다. 예. 뭐 제가 직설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만 분명히 문제가 있다. 그래서 시민구단이 기업구단 간에 공정한 룰에 적용할 수 있게끔 이게 올바른 방법이 아니냐 생각합니다.
그 회장님이 이렇게 용기 내셔가지고 이렇게 기자회견 만드셨는데 사실 이후에 심판들이 이거를 보고 약간의 보복이나 더 압박을 줄 수 생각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좀 그런 상황이 더 나왔을 때는 좀 어떻게 대처하시고 하실 건지가 궁금합니다.
예, 뭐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굉장히 합리적이고 또 냉철하기 때문에 보복한다. 저는 보복하는 심판이 있었을 때는 저는 주심에 또는 축구계 생명 떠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저는 응징해, 우리 국민들이, 팬들이 응징할 거다 생각합니다. 건전한 건강한 비판에 대해서는 그걸 수용하고 시정 보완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지, 그걸 가지고 보복성의 어떤 심판한다고 했을 때는 저는 퇴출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퇴출시키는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예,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 이런 심판 판정에 있어서 문제 제기를 계속 해주신다고 했는데 그 조항에도 있듯이 그런 징계적인 부분에서도 어떻게 어쨌든 지금 현 조항으로서는 받아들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 징계를 받으면서 어필을 하실 건지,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입장 표명으로 어쨌든 어필을 하셨는데 구단 차원에서 뭐 연맹이나 이런 데 공식적인 공문을 통해서 또 제도 개선을 촉구를 하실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제가 독소조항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느 세상에 우리 살고 있습니까? 실시간 소통하고 또 문제 있으면 문제 제기하고 또 건설적인 비판 충분히 제기하는데 우리가 감내하고 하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독소조항 만들어 놓고 이 조항 규정 어겼으니까 징계하겠다. 과태료 벌과금 내게 만들겠다. 이건 문제 있습니다. 그게 정말 악의적이고 고의고 잘못된 팩트에 입각하지 않는 내용 가지고 하게 되면은 저는 징계 100번 받아야 되겠지요. 팩트에 입각된 내용을 가지고 문제 제기했는데도 그 독소 조항 때문에 징계 주겠다. 받겠습니다. 저는 100번 1000번 받으면서 끝까지 이거 개선하는 데 있어서 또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 얘기요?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지금 프로축구 연맹에 정식적으로 또 오늘 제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정식 공문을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오늘 또 기자회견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가지고 전부 다 공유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추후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는 한 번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FC안양 구단주 공식 입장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언론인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자회견 사진은 벽면에 붙어있는 QR코드 이용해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아마도 고맙습니다.